Temperature?
No, no, uh, staff I D.
Ah, staff I D.
What is the flight number?
Uh, flight number, hold on please.
I'll take it.
Sorry? <laughs>
<laughs> I'll take your nose swab now. Huh?
Okay.
One more. Sir?
Yeah. Should I keep this one?
Yeah, just keep it with you in case they'll ask that.
Bridges early, early first or second. Yeah. Oh yeah. But that was the passenger.
Ah, okay. So sort of depends what the
Yeah, be on a flight what they had to and now Perth wants to, um, Perth has you know, they want to harbour there.
Yeah,
And
yeah.
Perth now
Yeah.
carry more than three hundred now.
Yeah. Yeah.
So now like
Yeah. Yeah.
yeah,
Yeah.
여러분, 시드니 도착했어요. 자, 이제 한 의료 관계자분을 따라서 어, 도착해서도 또 그 피씨알 테스트를 받으러 갑니다. 어, 없어지기 전에 빨리 쫓아가야지. 쫓아갈게요. Leave it, I will do it. I will do it. Oh, my bag, my bag. <laughs> Hello. <laughs> It's a video. <laughs>
See. Either that or chopping your arm off.
No, but then what they did to, to make it more aesthetic, they put up, uh, draped a big sheet of uh, camouflage down to try and hide the harbour.
Is that right? Ah, very good.
But half of it had fallen down. <laughs>
Excellent. Oh, it's a busy tomorrow. Okay. No problem.
From here to Bangkok.
Yeah.
It's
I'm trying to, you know,
an unusual um, route that I've never flown Sydney, Bangkok.
yeah, probably very. And I was just a bit. Well, that's good. Uh, what's the load like for getting in on here? It's uh, I think it's outside the uh, outside the window of forty hours fifty. Yeah, nine. That's good. Yeah, this is
I said we just got to wheel our trolleys across.
아침에 와서 아침 식사 먹었고 그리고 점심을 이제 시켰거든요. 저녁도 먹어야겠죠? <laughs> 당연한 얘기를. 여기 호텔이 다 격리 호텔이라 아침, 점심, 저녁을 계속 제공을 하네요. 뭐 안 먹고 자도 되는데 잠이 안 와서 지금 점심을 시켰거든요. Fish and chips입니다. 살쪄서 가겠네 여기 와서. Fish 여기다 놓을게요. 음, 맛있네요. 음, 비려. 음, 어떡해. 음, 이렇게 비릴 일이야? 아, 음, 어떡해. <laughs> 이 fries가 맛있네요. 이걸 먹어야겠어요. 어우, 비리다. 호주에 아는 동생이 케이크하고 이것저것 보내줘가지고 한번 볼게요. <laughs> 이렇게 고기까지. 여기서 이렇게 이걸 받을 일입니까 제가? 프로폴리스, 팔도 킹 엠앤엠스, 역시 팀탐, 엠앤엠스 프레첼도 줬고, 어, 좋아하는 젤리, 어, 이거 콤부차 맛이네. 그리고 이거는 프로폴리스 치약. 되게 유명한 수박 케이크래요. 보여드릴게요. 보이나요? 에그타르트 같아. 엄청 대마왕이야. 너무 고마워 저스틴, 잘 먹을게. 그리고 이거 보내준 것도 너무 고맙게 잘 쓰고. 감사하게도 예정이 없었던 시드니 비행을 이제 카고 비행으로 스케줄을 받고 비행을 오게 됐어요. 그래서 오는 비행에는 승무원 네 명, 저 포함해서 그 네 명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그 기내 duty를 했고, 카고가 기내에 있었던 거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인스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오늘은 꽃 화물이었어요.
이렇게 항상 음식 올 때 여기 paper bag에다가 보내주거든요. 어, 귤 하나, 그리고 디저트 하나, 이거는 물. 물은 제가 뭐 그런 탄산 음료를 마시든지 물을 마시든지 상관없어요. 그리고 마가리타 피자 시켰거든요. 오, 이렇게 맛있어 보일 일이야? 마가리타? 이거 왠지 누구니? 춘향이가 감옥에서 이거 옥에서 이거 목 이렇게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수청을 들어라! 수청을 들겠느냐 뭐 이런 것 같네요 좀. 어때? 아니, 내가 케찹을 넣어달라고 했는데 얘네 케찹 어디 갔니? 하, 진짜 케찹 넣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케찹을 안 넣어주는 게 어딨어. 자, 어쨌든 전 케찹 없어도 괜찮아요. 피자를 먹습니다. 음. 피자는 딱 반판만 먹을게요. 음, 저도 제주도 한 달 살기 하고 싶습니다. 음. 피자 가게 문 닫습니다. 음, 여기, 어, 호주에 있는 저스틴 그 아는 동생이 보내줬어요. 이게 수박 케이크. 보시면, 아, 이게 아니지, 왜 여기다 보여주고 있어. 수박 케이크. 이게 엄청 유명하대요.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하나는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가 홍콩에 있는 건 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 물론 내 광대만 하긴 하지만 크림이 있고 수박이 있고 크림이 있고 그리고 crumble이 있고 딸기 있고 꽃이 있고 피스타치오 아몬드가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음. 어, 너무 맛있어. 여기 호주 수박이 생각보다 맛있거든요. 음, 여기에 딸기의 맛도 살짝, 거기다가 이 꽃향도 살짝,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에그타르트도 좀 먹어볼게요. 달빛님, 카고 여행, 카고 비행에는 승객이 없는데 왜 승무원도 타야 되는 거죠? 우선 첫 번째는 카고 비행을 하면서 그 기내 안전 관련된 수칙을 지켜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타는 거예요. 그래서 비행 거리에 따라서 몇 명의 승무원들이 탈지는 결정이 돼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열네 시간 비행이기 때문에 승무원들한테는 그 legal break이 필요하거든요. 법적으로 쉬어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쉬려면
그럼요. 이십사 시간 항상 대기하고 있답니다.
시리야, 너 안 불렀어. 쉰다 그랬어. 어쨌든 그 <laughs> 왜 이래? 어, 쉬는 그 법정 시간이 있기 때문에 <laughs> 아 진짜 이 쉬리 저거. 어, 그래서 승무원이 탄답니다. 저 이거 저 시리 때문에 지금 먹방의 흐름을 끊고 있어 지금. 저게 내 건강을 지켜주는 건가 봐요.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어, 난 이거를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하면은 난 뭐가 맛있다고 대답 못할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둘 다. 기름지지 않아요? 저스틴 보고 있나? 음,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제가 원래 딴 데선 잘 안 사 먹거든요, 에그타르트를. 보통 홍콩 아니면은 포르투갈? 근데 여기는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진짜. 공짜라서 맛있나? 이제 두바이로 가는 준비 거진 다 마쳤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그 저스틴이 준 맛있는 호주 달콤이들 넣고 라면까지 여기 넣고요. 이 냉장고에 잘 보관하고 있던 스테이크를 cabin bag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행 갈 때 그 operating 하는 게 아니라 deadheading, positioning back 해서 가는 거라 이 안에 기내에서 입을 정갈한 옷도 넣어줍니다. 놓고 가는 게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고 따, 따, 뭐야? 이렇게 또 먹을 거를 싸들고 왔잖아. Oh my god. Oh my god.
Wake up call. I said like, do I need to smoke something like later?
안 보잖아.
I know, yeah.
I'm like, I don't want to get in trouble, you know.
Anybody check the load in this flight? No?
Yes, I did. Two in first, like fourteen or eighteen in business, and seventeen economy.
Seventeen, seven zero.
Seven zero?
Seven zero.
Seven zero, okay.
Yeah.
You guys get business in this one?
Of course.
Hopefully.
Uh, hopefully, please.
<laughs> Hopefully we get business class.
<laughs> After hours. So for pursers, do they fly first class?
No.
Oh, really? I thought okay. Maybe Warren you along with you.
You're the one who
He will be in business class as well.
Business,
<laughs>
Really?
business, yeah, yeah.
Only captain.
When, when there are people in first class, It is a nice place.
You know?
Yeah, it's nice. Hopefully they, they keep it.
I told my sister like, oh, I'm flying on business class, and she's like, oh, so just press call the after everything. I was like, are you serious?
Oh, yeah.
No, you cannot do that. You have to get
It's
No, you don't press the call bell.
You need to press the I'm gonna yeah. You have to cook your own meal. I don't even press the call button anymore.
Yeah, even when you call them, you don't. You just
It's not worth the hassle.
You wanna be remembered as the crew who presses the call
But that's I will. Like they'll go back to the galley and be like, you were the crew.
You write your name down and everything.
Yeah,
Top one crew to crew.
I don't wanna be remembered like the
Yeah.
If anybody asks my name, I'd say my name's Joy.
이제 공항에 도착했고요. 좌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옆에 같이 오늘 positioning에서 갈 crew들. 이 뒤에가 지금 시드니 공항 모습이에요. 여기 다른 항공사 승무원들도 와 있고 저기 에티하드 crew도 어, 왔네요. 평소에 가던 길이 아니라 옆쪽 길로 해서 가네요. 이렇게. 어, 맥도날드 너무 먹고 싶은데. 자, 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이제 어, 비행기로 가는데요. 비행기로 가기 전에 여기 그 공항 관계자분이 아무데로도 빠지지 마. 빠졌다가는 이제 법적 제재를 받을 수 있으니까 비행기로 곧장 가라며, 그래서 이렇게 비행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는 좀 열긴 했네요. 근데 어차피 우리가 여기를 사용할 수가 없대요.
Sorry.
어, 살 수가 없다면서 양이불이 갖고 싶다면서 저기. Thank you. Gate number eight. Thank you very much. Yeah. 들어갑니다. 어허. 오늘 deadheading 하는데 이렇게 좋은 자리 줄 일이냐며?
ممنوع على متن الطائرة، بما في ذلك استخدام وشحن عند الحاجة. ستتدلى أقنعة الأكسجين تلقائيا.
Cabin crew, prepare for departure. Thank you.
From our bread selection, there is a garlic bread, the round ones, round rolls, and the rye bread. You sure?
Thank you.
Yeah.
Thank you very much.
Okay.